운동은 건강의 기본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운동을 너무 무리하게 하면 콩팥에 큰 돌, 요로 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서서히 약해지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에서 에너지를 쓰고 대사 찌꺼기가 많이 생깁니다. 요산, 요소, 크레아티닌 같은 물질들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것들은 전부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운동 강도가 높아질수록 이런 찌꺼기가 더 많이 쌓이고 신장은 이를 걸러내느라 과부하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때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소변이 진해지고 칼슘이나 요산이 엉겨붙어 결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 중 땀을 많이 흘리면 단순히 물만 빠져나가는 게 아닙니다. 몸속의 전해질, 특히 시트르산염이 함께 줄어드는데 이 성분은 결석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중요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탈수 상태가 되면 이 방패가 사라지고 소변은 산성으로 바뀌어 요산 결석이 잘 생기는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고강도 운동을 하는데 수분과 전해질 보충이 부족하면 돌이 생길 위험이 훨씬 커지는 거죠. 근육을 키운다고 고단백 식단을 과하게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단백질이 많이 분해되면 요산이 급격히 늘어나 결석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통풍이나 요산 결석 환자의 상당수는 과한 단백질 섭취와 탈수가 겹쳐서 생깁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신장이 젊을 때보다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단백질을 먹어도 부담이 훨씬 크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운동할 땐 강도보다 회복 환경을 먼저 챙기세요. 땀을 많이 흘렸다면 반드시 물과 전해질을 함께 보충하세요. 단백질은 하루 권장량 이상으로 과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변색이 진해지면 이미 탈수가 시작된 신호이니 즉시 수분을 섭취하세요. 운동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습관이지만 잘못하면 콩팥을 해치고 큰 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운동 후 수분 보충, 전해질 관리, 단백질 절제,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구독하고 평생 건강한 콩팥 지켜가세요. 감사합니다.